네, 안녕하세요. 저는 퀸쿡 파티셰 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 퀸 냄비로 만든 화이버 비츠 팬케이크. 박력분 70g, 베이킹파우더 5g, 옥수수 전분 5g, 계란 1개, 화이버비츠 플러스 40g, 녹인 버터 15g, 설탕 20g, 우유 230g, 소금 약간 준비. 화이버비츠 플러스에 준비한 우유에 3분의 1을 넣고 5분 동안 불려주세요. 5분 후 불린 화이버비츠를 곱게 갈아주세요. 볼에 계란, 설탕, 소금을 넣고 설탕이 녹을 때까지 믹싱을 해주세요. 준비한 화이버비츠 플러스와 우유를 넣고 믹싱을 해주세요. 박력분과 베이킹파우더, 옥수수 전분을 체질해서 넣고 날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믹싱을 해주세요. 녹인 버터를 넣고 믹싱을 해주세요. 대팬에 테프론 시트를 깔고 인덕션 10단으로 설정해서 1분 동안 가열해주세요. 1분 후 가열이 끝나면 반죽 한 국자를 넣고 뚜껑을 덮어주세요. 인덕션 5단 5분으로 설정해서 구워주세요. 5분 후 굽기가 끝나면 팬케이크를 접시에 담아주세요. 기호에 따라 화이버비츠 팬케이크 위에 메이플 시럽을 뿌려주세요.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